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동부지방법원 2022 타경 56408호 서울특별시 성동구 마장동 767번지 62호 지하 1층 지상 11층의 장원아파트 8층 제804호 전용면적 23.47평 대지권 9.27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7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5월 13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4억 9,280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성동구 마장동 마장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소재하는 지하 1층 지상 11층의 장원아파트 8층 제804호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동측으로 노폭 약 12m 내외의 도로와 접하여 차량 통행이 원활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5호선, 마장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2년 12월 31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11층의 장원아파트 8층 제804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창호 마감이며 방 3개, 욕실 겸 화장실, 거실, 주방 및 식당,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소화전 설비, 화재 탐지 설비, 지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사다리형 토지 위에 강남종합건설이 시공하고 2002년 12월에 입주한 1개동 38세대로 지하 1층, 지상 11층의 장원아파트 8층 제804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